어차피 엑셀을 써도 못 맞추는 건 못 맞추는 거면 테스트를 써도 되지 않을까?
토마스 그 뭐냐 드라이, 잡기, 아이스버그 세 가지만 있어도 무콤하던데.
어, 근데 그게 약간 풀계산이 잘 돼야 돼가지고.
오, 조심하세요. 나 절로 가야겠다.
여기 스캐닝 한 번만 찍고 가주세요.
나 스킨 쿨 아까 방금 찍었어.
오케이. 알아서 할게요.
됐어.
반대. 아, 저기 있네.
잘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갔네.
나이,
아,
나이스.
아우, 파워 진짜 씨.
죽겠다. 아이고.
아이,
맞다, 우리 클레어 없지 지금.
음, 지금 오른쪽 까고 있는데?
딜러가 없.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아, 죽겠다.
아, 샬럿 타라의 졸라 타워 살살 녹는 거.
어, 죽었어? 뭐야? 졸라 빨리 죽었네? 음, 타워 살살 녹는다. 타워 거의 업진살.
칼라 노티였는데?
아,
아, 그 사이 일찍 찍었나 보다.
죽었어.
아, 애들 반응 빠르네.
딱 치샀어 딱.
유나.
자네트 공이고.
칼라 독공이
와, 애들 데미지 봐.
아, 아, 형 이거 아, 하하, 이건
아, 애매하네. 들어가기도 힘들어.
아이, 와, 그냥 원딜 그거 들걸, 슈발.
이거 우리 쳐도 될까?
찬이 물어오는 거 기다려야겠다, 이거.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아, 미치.
어, 아, 이거 짧다. 얘
야, 시챔이 짧았네.
타라 왔고.
중앙에 샬럿.
아,
저쪽 조합이 탱녹이 너무 좋은 조합이라 힘들다. 뭐야.
맞다.
타라, 타라.
아, 뭐야, 또.
아, 렉 뭐야?
아, 이게 잡아야 되는데, 잡아야 돼.
잡았어요.
아이, 미친.
어!
나이스.
어, 야, 뭐야, 이거.
아, 어, 미친 trooper.
슈퍼
왼쪽 언덕에 에바.
아,
에바 너.
아, 시드니 그
음,
뭐야?
아이고.
왜 안 맞아?
어, 진짜 개핀데, 저거?
어이씨.
트루퍼도 별로 없어.
아이,
유낙.
유나.
유나? 아, 죽었다.
센터로 클레어, 왜?
오,
타라 나와? 클레어, 뭐야, 타라랑 트루퍼 먹었어.
나이스. 근데 클레어,
아, 이거 못 쫓아가겠다, 이거. 어, 오, 나이스.
나 죽였다.
아이고, 잊지 않을게.
어휴, 씨.
까비.
졸라 빨라.
아, 이거 민들레 있었어. 민들레 써주고 도망가는 건데.
너무나 아쉽고,
잡았어?
아, 시드니 궁 때문에 사라지는 게 너무 오래 걸렸어.
음,
그래도 잡아다니지.
클레어. 에헤이.
와, 녹네, 그냥.
아.
삼클빈?
아, 아깝다. 아, 이제 안, 에반 같은데, 사실.
샬럿, 아,
음, 할만해요, 할만해요. 바로 먹어요.
음,
센터 타라.
음, 시드니야, 이거.
유낙 그쪽.
유나?
뭐야.
뭐야, 씨발. 왜 이래, 유낙 이름?
잘했지?
어, 맞, 잘또 걸렸다.
음. 어, 뭐야? 뭐 맞은 거야?
선생님이 알아서. 어우, 쉣.
아, 야, 아.
어.
아, 저 뚫어오는 거, 아이고, 뒤에
아, 못 봤어.
와, 한 방에 죽었네.
뚫렸구나.
아, 좋았다.
아야, 내가
아, 다 죽었다.
아,
거기다가 글비면 싸줄 걸 그랬다, 그냥. 아, 나 아킬 막을 줄 알았어. 개피라서 글비면 보고 있었는데.
못, 못 봤어.
안녕.
아, 너무 아깝,
반스런.
너무 아쉬운 것이여. 아씨, 그래도 원딜, 원딜 버프 했으면 좀 더 빨리 녹였을 것 같은데. 아, 괜히 바꿨네, 진짜.
여기 타라 유낙 던지러 오려나?
안 돼.
아, 나 이거 먹어.
아, 너 먹어. 야,
얘가 너무 나는데, 이거.
그거 먹어도 나 템 아직 못 사. 온다.
잡았어?
어, 야.
유낙.
유나?
아,
두 명.
어, 나이스.
아,
왼쪽, 왼쪽 자이언트 조심해.
찰력 기절? 아,
어, 도망가셈, 도망가셈.
아, 저거. 또 타, 타라와.
아, 나 이거 다, 애들 다 올 텐데, 일로 그러면?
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저, 형이라도 살아요. 저 죽어요.
아, 이거 씨, 괜히 갔네.
다 죽었네?
아, 씨발, 공 써야 되는데. 아, 공을 못 썼네. 하, 음, 진짜, 이,
Hi.
바이.
Bye. 그래도.
바이.
공방이 될까? 어, 나 죽었다.
으악, 씨발.
녹는다. 같이 녹, 어?
같이 먹었다.
아, 개똥 쌌어.
어. 어.
맞았다. 파라 맞았다.
나 없어. 스킬 하나도 없어.
파라 눕혔다.
스킬이 없어. 스킬이 없어.
아쉽다.
궁이 있었으면 타라 아까 저걸 죽는 건데 죽었을 때.
응.
응.
다시 해봐요.
음. 조금만 더 들어오자.
조심하세요.
아, 시드니 졸라 귀찮아.
<laughs>
<laughs> 에라이 씨발.
일단 싸게 먹겠다.
리첼과 맞바꾼 타워.
뭐야, 얘.
뭐야?
저기, 저기.
아, 아까워. 어, 진짜 그냥 지나갔어.
어, 어,
나이스.
어, 두 명. 나이스.
자이언트 개피.
아,
나이스 개피.
아, 자한테 들어갔어? 빠르네잉.
여기, 여기, 여기.
어, 지금 클레어랑,
샬롯이랑 영혼대 맞대기 중이었어. 아, 죽는 게 진짜 아까운데?
어, 나이스.
궁이 나왔고.
응.
마리오네트 잘 나왔다.
아우, 날파. 아, 알았는데, 씨.
어?
오, 마틴 녹는다.
아, 알고 있었는데, 아, 빨리 안 오네. 음, 이게 처맞는다고? 음.
오, 자이언트 너무 아프다.
샬럿도 아파. 샬럿 템 존나 많- 레벨 봐. 샬럿이 개잘 컸네.
아닐 것 같아.
그냥 먹어, 먹어.
아, 안 되겠다. 이거 그냥 트로, 트로프 싸움하러 가야겠다.
어. 근데 물러올 것 같은데요?
하, 개, 개 무섭다. 공도 없고. 마틴 너무 약해요.
아, 욕할 땐 언제고, 뭐야, 쟤. 다섯 명 다 찍었네?
음,
<laughs>
마, 마틴, 마틴은 쓰레기 개 같은 놈이지만, 당장은 내가 버프를 잘못 들어서 약한 것 같아.
아니야, 서포트 좋아. 아니, 서포트 이제 아니, 차라리 서포트가 요즘 원딜 나을 수도 있겠다.
어,
원딜 아니면?
서포트가 너무 다시 뭘 바뀌지 않은 이상은 잘 죽, 내가 잘 죽는다. 그래.
뒤로 돈다. 에바 뒤로 돈다.
어, 뭐, 저 이거, 이거 라인 요즘 라인 밀죠.
트로퍼는 공격? 어, 쟤,
이거 먹죠, 뭐.
아, 그냥 먹을 수밖에 없겠다.
들어먹, 들어먹, 들어먹. 먹어, 먹어, 먹어. 음악도 빠졌고.
아, 왜 또 끌려가서 맞냐?
잡았어요.
싸워도 돼?
아, 샬럿.
어,
여기 샬럿.
아, 저 개핀데 저거 타라.
음.
어,
뭐야? 아니, 뭐야?
아, 왜 안 맞았어요?
몰라. 잡았으니 됐어.
음.
개 당황스럽네.
스캐닝 콜.
어,
잘못된 운영의 예시.
아니 거기다가 십일을 털지 말았어야 했어 아까. 뺄 거면 바로 뺐어야 되는데 십이 털다가 물려가지고 거기서
여기 다. 평타 존나 센 거 보소.
쭉 빠져요?
둘 다.
나이스.
왼쪽 박스 반피.
어, 개 맛있겠다.
세 마리.
그래, 있다.
자네트 내가 보고 있어.
아,
어,
여기 시드니.
네네네.
뒤에 있어.
아, 한 바퀴 좀 돌아야겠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잡을 것 같은데 타라? 잡았지.
시드니 뒷돈다.
나 안 죽어 타라.
아, 좀 너무 빠르고.
아씨, 뒤집어 하네.
아, 시드니라도 놀면 좋아.
아,
아이고.
좀 빠지죠. 지금 체력 별로 없다. 어, 형님, 형님, 형님 체력이 없, 없잖아요.
어, 그니까.
어,
아, 저 싱크도 캔 당하고 두 명 궁이었는데 좆 같은 싱크. 형, 형 진짜 빤스를 해야 돼 형.
어, 빤스로, 빤스, 빤스로 형님 피가 없어요.
나는
저, 방어.
어.
방어 땡겨올게. 싱크 없고 싱크 없으면 됐다.
시드니도 공 없고.
로드 드라이브 없고. 아, 있고, 있고.
시드니 거는 별로 안 중요하다.
피디님 공인도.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놀았지? 근데 우리 트립 몇 개야?
응.
어,
잘랐어.
아,
잡았어.
세 명?
잠깐만 기다려. 여기 이거 도와줘. 나이스.
어, 할게.
아, 침묵 좋았다.
감사합니다.
불싸기 전천후 딜러 클레오다.
윤낙.
윤학, 윤학, 윤학.
오, 개꿀.
어, 유나 그냥 쏘주네.
<laughs>
타라 빠꼬수잖아.
<laughs>
보고 배워야겠다. 존나 잘하네. 아이작 보지.
아끼지 않는구만.
궁이 아이작 먹는 게 낫겠다.
아이작이나 리첼 둘 중 하나 먹어.
아, 너무 달달하고.
아이작.
음, 아직, 아직 물지 마세요. 아직, 아직이에요, 아직.
어, 여기 빼야
여기.
오른쪽 왼 밖에.
앞에 라인 좀 올릴게.
응, 이쪽으로 가.
오케이, 왔다. 센터.
오케이.
타라도 타라 들어갔다.
와, 오. 다 들어왔네.
집에 집에 들어가.
없어.
어,
좌우로 나, 나눠졌나 보다. 서퍼가 맵이 단순해서.
아차, 아, 이게 아차 싶은 거죠. 이 친구들도 이제.
음.
아, 직전에 하나 물면 참 좋은데.
오, 잠깐, 모르, 모르겠는데?
밀렸다.
아, 내가 역으로 물렸네.
빨리 녹나요? 이게 달 것 같은데?
하는데? 나이스.
앞에 봐줘, 배영님.
윤학.
유낙.
유나?
와, 나 죽겠다. 나 죽는다. 아, 출혈됨.
잘랐어.
어, 뒤에 타라, 옆에 타라, 옆에 타라.
아, 근데 우리 팀이 너무 빨리.
아, 이거, 아.
아, 이거 타라 저 공발 사는데 이거?
아, 저 에바 때문에 못 가줘요. 형, 글로.
아, 됐다.
미안해요.
나도 유낙.
아, 망했네.
가, 까비.
아, 주적군.
아, 딱 물려 그러니까 딱 얘네도 왔네. 아, 타이밍 족같네.
넘나 아쉽고요.
조금만 빨리 갔으면 딱.
아, 타라막 일 대일 편하게 하면 할만했는데 선타 먼저 잡혀가지고.
어, 뭐야, 얘네.
아, 호두 달라 그러는 것 같다.
그럼 내가 먹어야지.
못 잡겠네.
보자. 하나 못 잡고.
보자 못 잡아.
음, 진짜 못 잡겠는데?
뒤 돌아봐. 뒤로 가봐. 뒤로 가서 어, 막 가봐.
리첼이랑 마틴 나와가지고.
흠.
내 그 조심해. 걔 있어가지고. 아, 나 눕혔다. 눕혔어. 다 눕혔어.
아,
아, 족같은 거 시드니 같이 걸린 줄 알았더니.
어,
못 살아네? 윤학이야?
어, 두 명이다.
음,
아, 이거 못 살겠는데, 이거?
아, 두 명이다. 나만 위험했지.
활로 걸려있고. 자네트 와요.
아, 내가 녹으면 안 되는데.
마트 녹는,
아,
어, 아, 존망이다,
아, 이거
아, 망했다.
이거.
조졌네.
들어오겠는데?
아, 뭐,
아, 잠깐. 아, 다행이다.
아, 이게
그대로 좀 밀었어도 됐을 것 같은데.
나오고 나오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쉽다.
여기 시드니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처, 처음에 한 번에 둘을 물었으면 내가 물었으면 괜찮은데. 시드니가 안 걸렸어. 아,
애들 너무 못 맞는.
전지네.
아, 뭐야, 넥서스 클레어였잖아?
어, 안 돼?
<laughs> 씨발.
<laughs> 넥서스였음. 아, 이거 그냥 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음, 줄 건데. 클비 한번 막.
그럼 그냥 저 뒤에서 대기만 함.
보니까 있으니까. 아, 씨발. 내가 먼저, 강철이 먼저 오네?
강철 올 때까지, 어, 강철 올 때까지 기다리네. 변태 같은 새끼들. <laughs>
전지, 아.
음,
아, 아까워, 손.
아, 씨. 아, 미친놈들 아니야? 존나 때리네.
아, 진짜.
누나.
아이고.
아, 잠, 아, 잠깐. 진짜.
아, 그냥 먹어.
아이고, 전지.
아, 진짜 딱 좀 때려라.
아이씨.
아, 진짜 전지 하향 좀.
아, 근데 너무 센 거 아니야? <laughs>
안 뒤져.
안 뒤져, 애들 진짜.
우리 기지 맞음? 아, 부르는 거 봐. <laughs>
이거 사 단계였구나.
진짜 느그선 찔 때 제일 센 것 같음.
어,
나 왜 삼 단계로 생각했지? 음, 삼 단계로 생각을 했네.
아,
이제 왼쪽에
음,
아이작 돈 벌어야 돼? 이쪽 무조건 올 거야.
돈 벌어야 되냐고요?
어.
아, 그럼요. 삼천은 찍어야죠.
제발 벨로스.
오른쪽 언덕 샬럿.
오, 안 돼. 어, 스킬 다 빠졌다.
야,
비켜. 유나.
오, 쉣, 맞았다.
와.
저 반피?
아, 너무 아파.
아!
아, 제발, 탈 한 번만.
아, 자네트 미친 개미.
어, 한 번만 봐줄 수 있는 사람 없죠? 아, 나 세 명한테 있어.
어, 나 죽겠는데, 자이트한테? 나 죽었다.
으악 씨발 마티는 살고 싶어요.
하나?
망했다.
이걸 살려주나?
아, 샬롯 왔구나.
으아!
그래.
아! <laughs> 살려줘!
아, 샬롯 왔구나.
으, 으.
아, 개.
<laughs>
<laughs>